원래 나가서 이제 혼자 살면은 합법적인 도둑이 된대.
응. 응. 뭐라고?
합법적인 도둑이 된대.
누가 그래? <laughs> 합법적인 도둑이네?
응.
요새 또 그렇게 쪽파가 맛있어. 아우, 냄새 기절.
이거 연어는 어떻게 해?
연어는 다 저기 녹았지?
응.
그럼 네가 연어해.
소금, 소금 후추만 하면 돼.
응. 야, 나 근데 궁금한 거 있어.
나?
너 왜 나가서 사는 거야?
엄마랑 안 싸우려고.
What?
엄마랑 안 싸우려고.
뭐 언제 싸웠어?
엄청 많이 싸웠지, 우리. 계속 같이 있으니까 애정 표현이 잘 안 되더라고.
응.
하고 싶어도.
그냥 옆에 있는 게 더 좋은데.
엄마 외할머니한테 사랑한다고 해?
아, 나 솔직히 본가 나오려고 결혼한 거야. 본가 나오려고 결혼한 거야. <laughs>
뭐야. 엄마 왜 벗어나고 싶었는데?
어?
엄마 왜 벗어나고 싶었는데?
아, 할머니가 너무 참견하는 거야. 아.
나도 그 이유야.
뭐?
나도 그 같은 이유야.
참.
이거 밥하는데 얼마나 걸리려나? 큰 건 안 해봐가지고.
아, 이십 분 아니야, 이십 분. 지금 하면 돼. 물 맞췄어? 됐어?
내가 할게.
아, 야, 물 너무 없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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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아니야, 엄마, 엄마, 엄마 맨날 지름밥 해서 안 돼.
아니야. 나 지름밥 아니라니까?
엄마 맨날 지름밥해. 안 돼, 안 돼. 꼬들밥 해야지. 아빠랑 나랑 꼬들밥 줘.
야, 풀을 푹 집어넣어야지.
이저, 아니, 위에서 여기까지 와야 되는 거야, 원래. 여기 첫 번째 말.
이거 해야 되는데 물 더 버려.
물 많다며 또.
이걸 넣어야 된다니까? 야, 어?
엄마 왜 벗어나고 싶어?
아, 할머니가 너무 참견하는 거야. 아.
나도 그 이유야.
그만 따라하게.
네?
이런 걸 치우면서 해야지.
그거 엄마가 한 거야.
아, 내가 한 거야?
응.
내가 이렇게 지저분하겠다고?
응.
됐어? 아, 그걸 밑에 까는 거야? 헉, 이거 왜, 왜 이러는 거야?
이거 붙으니까.
아, 최고, 최고.
이거 게 써도 돼?
어, 저도 돼. <laughs>
엄마 집에는 접시가 많아서 좋아.
원래 밥, 밥은 또 기분 맛으로 먹잖니.
혼자 살면은
응. 가져가, 그릇들.
그릇, 그릇 하나, 포크 하나, 젓가락 하나 이런 거 하나씩밖에 필요 없어.
어. 아휴. 야, 거기서 이쁘게 살아야지. 뭘 거기서 그러고 살아. 집에 그릇도 많은데.
뭘 이쁘게 살아. 바빠 죽겠는데.
그릇도 많잖아. 가져가, 채원아.
즐겨봐 이 채널.